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요번에 5월 20일부터 5월 31일, 요번 달 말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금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6월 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좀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박스권 장세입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 또 HLB가 하한가를 나가면서 코스닥 종목들은 다시 한번 조금 낙폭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셔서 이 기간을 좀 잘 남기셔야 하기에 저희가 무료로 요번에 특별히 제공을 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전부 다 자료 받아가셔서 좋은 수익 나시고 지금부터 HLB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 먼저 조금 볼게요. 우선 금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아무 이상이 없는 상태인데도 주가가 지금 상승폭으로 돌아가셔야 되는 사실 시기입니다. 실적 부분이나 이제 수주권에 대한 부분이랑 이제 천천히 다 발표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4680 배터리랑 4695 배터리, 46110 배터리, 46120 배터리 전부 다 좀 돌아선 상황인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그 모멘텀이 보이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HLB의 요번에 이제 리보세라닙 승인 처리가 거절 처리가 돼보면서 굉장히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시장 상황 먼저 좀 보고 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금양 종목 좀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선물 순매수폭이 확대되면서 코스피는 지수 상위 기업들의 상승을 좀 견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선물에 연동된 비차익 매수세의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반면 코스닥은 HLB 하한가 부분으로 인해서요, 여전히 약세를 조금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수 낙폭의 절반 이상 HLB 한 종목이 끌어내렸고 장중 하한가가 풀렸던 모습 보이면서 거래대금도 코스닥 전체 거래대금의 4분의 1 정도로 쏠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만 이런 상황에서도 오랜만에 기관의 코스닥 순매수는 분명 주목해 볼 만한 상황이고요. 특히 실적 개선 기대되거나 좋은 흐름 보이는 기업들은 계속 수급 유입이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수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업황과 실적에 좀 집중을 하는 방향으로 대응해 나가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장에 코스닥 반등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요. 금일 기관들이 주로 사모으는 개별 기업도 한번 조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 미국 시장도 한번 쭉 그냥 계속 볼게요. 다우존스 산업 평균 지수가 처음으로 4만 선을 넘어서면서 뉴욕 증시는 4주 연속으로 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킬 일련의 인플레이션 보고서 이후에요. S&P 500은 2월 이후에 가장 긴 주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기업들의 강력한 1분기 수익이 상승을 촉진을 했고요. 이제 시장의 초점은 인공지능 붐의 상징인 엔비디아의 다음 주 실적 발표로 옮겨졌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상승세가 주춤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여전히 2024년 최고의 한 달을 향해 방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S&P 500은 5300 근처에서 맴돌았습니다. 메가캡은 테슬라가 상승을 하고요. 엔비디아가 하락하는 도 혼조세를 보였고, 밈주식의 대표주자인 게임스탑은 최대 4,500만 주를 매각하려는 계획으로 인해서 급락을 했습니다. 레딧은 오픈AI하고 파트너십 맺으면서 뛰어올랐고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실적은 투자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고객에게 엔비디아의 대안으로 AMD를 검토한다는 소식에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2% 가까이 하락하면서 나스닥 100 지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엔비디아의 칩 공급이 수요 대비 부족하면서 고객들의 대기가 늦어진다는 감안한 조치로 알려졌습니다. 기초 소재하고 금융 그리고 소비재 등이 강세를 보였고요. 유가 상승에 에너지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테크업종은 엔비디아의 부진에 약세를 보였고, 국채금리의 상승으로 유틸리티 핑크는 AI의 막대한 전력 문제가 국가 간 경쟁을 야기한다고 하면서 AI 데이터 조 단위의 자금이 필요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부분 이제 테크업종이 조금 움직이는 상황이었고요. 이제 금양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금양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상황이 아니에요. 핵심 물량 자체가 여기에 다 물려져 있고요. 핵심도상으로도 21선 쭉 타면서 계속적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OBV도 빠지지 않고 있고요. 솔직히 말하면은 뭐 거래량도 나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좋은 부분인데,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의 한번 보시잖아요. 보시면은 외국인 포지션이 HLB 부분으로 인해서 같이 나가는데 거기에 기관이 같이 동참하면서 때려 눕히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지금 개인들만 이렇게 좀 매수세가 나오니까 금투 조금 들어오는 상황인 게, 이런 부분에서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저번에도 대표가 얘기를 했잖아요. 올해 굉장히 수주권이 많이 터질 것 같다. 이런 부분에 대한 IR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기업 자체에서 IR 처리가 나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눌림 현상이 지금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사실 오후장 들어오면서 선물 옵션 부분에서도 그렇게 많이 내려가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핵심도상으로도 지금 여기 부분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거래량 나오면서 OBV 상승한 부분 있잖아요. 사실 여기 부분이 가장 큰 모멘텀인데 지금 핵심도 여기가 원래는 하방 지지선이에요. 핵심도고 여기가 1차적으로. 그래서 10만 1,000원 제가 여기 부분에서 10만 5천원 여기 부분에서 제가 매수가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94,200원인데 여기에서도 박스권 장세에서 계속 움직이지 않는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냥 우리 반대로 생각합시다. 더 이상 낙폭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게 확신이 돼 있고, 지금 여러분들 차트 모양을 보시면 계속 윗꼬리가 달려요. 그쵸? 여기서도 아랫꼬리 달렸다가 얇은 봉을 해서 올려버렸죠. 제가 이거 여러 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윗꼬리가 달리면서 계속적으로 가면서 얇은 봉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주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보세요. 주가를 올렸는데 주가를 올리는데 위에서 계속 이제 그동안 있었던 물량이 쭉 빠져나간 거예요. 다시 한번 그래서 오전에 주가를 올립니다. 근데 다시 한번 쭉 빠져나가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미국 시장이 좀 밀리면 시장이 안 좋아서 주가를 내려요. 근데 또 밑에서는 싸다고 담아가지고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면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가가지고 윗꼬리가 달리는 거고요. 아래로 내리면은 또 싸다 해서 들어오는 물량이 굉장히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아랫꼬리를 길게 달면서 얇은 봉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는 지금 계속적으로 털어낼 수 있는 물량을 털어내는 거고, 결국에 이 물량들이 나갔을 때 지금 거의 아까도 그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 거의 물량이 다 나가져 있잖아요. 보시면 수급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급등에 대한 모멘텀이 나오는 거고, 이제 뭐 어디까지 그럼 올라가는 데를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거래량과 핵심 물량이 물려있는 모멘텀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1차 상방이 지금 원래는 하방 지지선을 잡고 있었던 105,452원, 여기가 이제 하방 지지선인데 여기를 어떻게 보면 1차 상방으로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차피 여기에 이제 물량이 뭉쳐져 있는 거니까. 근데 여기가 뚫렸을 때 OBV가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도 나오는데 주가까지 같이 올라가면서 투자자 매매 들어오는데 기타 법인이랑 외국인 포지션 들어온다. 그러면은 계속 끌고 가가지고 13만 4천원까지 계속 가지고 가는 겁니다. 어차피 그렇게 되면 여기 물량이 뚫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여기 부분이 이 주식이 여기까지 올라가 가지고 뭐 내일 당장 올라갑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부분이 이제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하방 지지선이 잡혔다. 그러니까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면 솔직히 주식 올라가는 거 아니면 떨어지는 거 아니십니까? 그러면 올라갈 때 여기 여러분들은 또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했을 때 요번에 이제 5월달에 일정 발표 나오면서 6월달에 IR 처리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럼 실적 발표 나오는데 요번에 금양 같은 경우는 흑자 전환이 된다는 IR 처리가 약간 나왔어요. 이러면 여러분들 따로 좀 말씀드리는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모멘텀 올라갔다가 1차선 뚫리면서 2차선까지 간다. 그러면 13만 4,393원까지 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공시 발표 나오면서 수주권 터진다. 그러면 이제 16만 2,952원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차익 실현하면서 뭐 조정폭 나오면 다시 물량 더 담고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금양 같은 경우에는 그게 솔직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부분에서 한번 잡고요. 1차선 뚫리면서 2차선 가가지고 그냥 매도 처리해버리면서 끝내는 게 가장 마음 편해요. 그러시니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여기 부분에서 매수가 가져가라고 하는 거고, 제가 계속적으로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외부적 작용에 의해서 전체적인 지수가 눌려가지고 코스피가 하락하면서 눌리는 종목들은 이 부분만 해결이 되면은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은 크게 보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해결되는데 기간이 오래 걸리냐? 아니에요. 대부분의 외부적 작용에 의해서 들어오는 거는 길어봤자 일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전쟁 이 이슈 터져도 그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장 상황을 먼저 브리핑을 한 거는, 지금은 금양이란 기업 자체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시장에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시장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HLB에 대한 하한가 부분, 이 부분 됐고, 사실 지금 여러분들 HLB 갖고 계신 분들도 HLB 본 회사에 대한 거는 오늘 하한가가 터졌지만 어저께 월요일 금요일날 HL그룹이 전체 다 하한가를 맞았는데, 오늘 보시면 HLB 테라퓨틱스랑 HLB 제약이랑 지금 하한가가 풀려가지고 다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이너스 20몇 프로 시작했다가 마이너스 지금 6.89%까지 올라왔어요. 이 HLB 그룹 자체도 여기가 제가 볼 때는 가장 하방의 모멘텀이 보이는 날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시장에 더 이상의 영향을 주지 않는 부분이 돼버리기 때문에 금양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이 물량들이 저기에서 빠져나간 물량이 어쨌든 간에 코스피 안에서의 수급이 돕니다. 그러면 지금 순환매 장세에서 어디로 들어가야 될 거냐 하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금리와 가장 연관이 많은 업종은 제약바이오 업종하고 2차전지 업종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수출권하고 그 관세 부분이 다 붙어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2차전지 부분에서 전고체 배터리 부분을 다루고 있는 회사가 몇 개 없는데, 그 중에서 469 배터리를 다루고 있는 금양 같은 경우엔 모멘텀이 빠르게 들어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가를 가져가셔야 된다. 차트상으로 보나 시장 상황으로 보나 기업의 그 실적이나 산업상으로 보나 여기 부분에서는 충분히 가져가셔야 될 부분인 거고, 이게 빠르게 진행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봐봐요, 여러분들. 오늘 또 전력 설비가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금요일날 영상 보면 여기 뭐 들어와 있었습니까? AI 반도체 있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목요일날 뭐 있었습니까? 여기에 또 전력 설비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다가 여기에 이제 여기 아래 부분에 이제 2차전지 전고체 부분 들어와 있었고요. 그러다가 자율주행 또 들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부분, 모멘텀 부분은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께서 고려를 하셔서 지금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1차 목표가는 105,452원 가져갈게요. 왜 우선은 박스권 장세니까 뭐 한두 배가 많이 올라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거 정도는 가져가셔야 되고, 2차 목표가는 134,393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거는 3차 목표가라는 거 삭기는 없어요. 2차 목표가 뚫리면은 그냥 수급 상향에 따라 가지고 비중 조절 계속 해가면서 밀고 올려버리거든요. 그래서 목표가까지 해가지고 162,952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여기까지는 계속적으로 좀 끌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5월 20일부터 5월 31일 요번 달 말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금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 6월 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를 좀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박스권 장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셔서 이번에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제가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제가 그 첫 번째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금양이라고 넣어주시고요. 두 번째로 이 텔레그램 방 밑에 제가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가 있어요. 그쪽으로 이제 입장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예상 수익률, 뭐 그리고 골치 아픈 종목, 그리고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추적, 이걸 다 하나하나 해드립니다. 저희 직원 6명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무료로 해드리니까 입장하셔서 전부 다 이렇게 좀 관리 처리 해드려야 저희도 말씀드린 수익률에 대해서 하자 없이 전부 다 정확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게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 많이 요청하시는데, 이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금양 넣으시면은 제가 책이나 USB로 해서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계속 물어보셔서 그런데 이거 곧 있으면 유료로 전환됩니다. 왜냐면 이거 인쇄소에 맡기고 나서 발송 처리까지 해드리는데 솔직히 그 비용 부분도 있고요. 저희가 워낙에 신청자가 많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이것만 지금 유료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빨리 문자 보내시면은 이거 무료로 다 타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트 모양 하나하나 다 돼 있고요. OBV, 투자자 매매동안 수급 상황 하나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700개가 넘어가고 이게 1000개가 넘어가니까 여러분들 아마 단기 투자하실 때 이 책 갖고 계신 분이랑 안 갖고 계신 분은 확연하게 차이가 날 겁니다. 그러시니까 받아 가셔가지고 좋은 수익 나오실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나 물질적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편하게 그냥 하시면 되시고, 저를 사칭해가지고 막 그런 거를 이렇게 한다는 게 있다는데 그런 건 전혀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에 대한 올바른 방향하고 이 기업에 대한 분석, 그리고 주식 투자가 어쨌든 간에 나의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몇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좀 잘 따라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양은 매도하는 순간까지 관리 처리해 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